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산술 연산 명령하고 비교 연산 명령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산술 연산 명령하는 거는 여러분들 알고 계시는 사칙 연산하는 거, 그걸 말하는 겁니다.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 제가 미리 이렇게 터치에다 화면을 만들어 놨는데요. 어드레스 설정은 이렇게 해놨어요. D0, D1, D2, D10, D11, D12, 그리고 마지막 거 나누기 할 땐 D30, 31, 32 이렇게 해놨습니다. 자, 그럼 프로그램을 한번 해볼게요. <clears throat> 일단 M0가 들어오면 M0라고 하지 말고 SM400으로 할게요. 상시온. 자, 더하기부터 더하기 한 칸 띄고 D0 값이랑 D1 값, 여기 보이시죠? 여기 보시면 어드레스들 이렇게 설정을 해놨잖아요. 요거를 여기다 써주는 겁니다. D1 값이 1 값을 더해서 D2에다가 넣겠다. 그러면 당연히 이 숫자들을 우리가 터치를 해서 값을 넣어주면 되겠죠? 그리고 한 개 더 더하기를 해줬으니까 마이너스 한번 해줘야죠. 빼기 D10번과 D11번을 D10번에서 D11번을 빼서 D12번에 넣겠다. 자, 하나 더 곱하기 <clears throat> D20번과 D21번을 곱해서 D22번에 넣겠다. 자, 나누기 D30번이랑 D31번을 나눠서 D30을 D31로 나눠서 D32에 넣겠다 하는 겁니다. 그러면 지금 이 상태에서 쓰기를 하게 되면은 에러를 띄울 겁니다. 왜 에러를 띄우냐면 나누기 때문에 그래요. 지금 30 값을 31 값으로 나눠서 32에 넣어야 되는데 31 값이 지금 0으로 들어가 있어요. 이것 때문에 에러를 띄웁니다. 한번 넣어볼게요.
자, CPU 에러 뜨고 있죠? 이거 리셋해도 에러 안 없어집니다. 똑같아요. 그런데 이 D31 값을 우리가 이 터치를 통해서 만약에 10으로 넣어준다. 이렇게 넣어주고 나서 그 다음에 다시 쓰고 리셋을 치면은 또 그렇겠네요. 또 리셋 쳐도 똑같이 리셋을 치면 이 31 값이 다시 떨어지니까 또 에러를 띄우겠네요. 여긴 당연히 미리 값을 지정을 해놔야겠죠. K10으로, 상수 10으로 지정을 해놓을게요. 그리고 터치해서 요 값은 그냥 숫자 10으로 넣겠습니다. 10. 이 표시만 해놓은 거예요, 이렇게. 그리고 업데이트 터치 해주고, 자, 터치하면 이렇게 해줬고, 이거 다시 쓰고, stop, reset, run. 자, 이렇게 넣어줬더니 에러 없어졌죠. 나누기는 그 나눌 값을 미리 넣어놓지 않으면 이렇게 에러를 띄웁니다. 자, 그거 알고 계시고, 자, 그럼 값을 한번 넣어줘 볼게요. 10 더하기 30은 40 됐죠? 50 빼기 15는 35. 10 곱하기 20은 200. 그리고 100 나누기 10은 10. 자, 이렇게 사칙연산 하시면 돼요. 자, 그리고 이거를 하는 김에 하나 더 알려드릴게요. FMOV, move도 블록으로 뭔가를 리셋하는 명령이 있습니다. FMOV K0 값을 D0번지부터 몇 개를 0값으로 바꿔줄 거냐, 이렇게 한 방에 바꿔줄 수도 있어요. 뭐 D99번지까지 리셋을 하겠다. 이렇게 해주면 여기에 M0 신호를 넣게 되면 M0 신호를 넣게 되면 자, 모든 값이 0으로 바뀝니다. 이 fmove 때문에 그래요. D0번지부터 K100은 D0번지부터 0, 1, 2, 3, 4, 5, 6, 7, 8, 9 100개까지, 그러니까 0번부터 시작했으니까 D99가 되겠죠. D99까지 0값으로 한 방에 바꾸겠다라는 그런 명령어예요. 무브도 있지만 이렇게 블록무브를 써도 돼요. 이걸 다 일일이 리셋 시켜주려면 12줄 만들어야 될 거 아니에요. 11줄, D0도 0, D1도 0, D2도 0 이렇게 다 만들어줘야 될 거 아니에요. 이렇게 한 방에 0값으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잠시만요. 다시. 자, 전화가 와서 영상을 잠깐 중단을 했습니다. 이제 산술 연산 명령을 했으니까 비교 연산 명령도 해봐야겠죠. 자, 일단은 비교 연산을 할 때는 F8로 사용을 합니다. 자, 일단 이퀄 먼저 해볼게요. 여기 이제 수치들이 있잖아요. 이렇게 D 값들이 있잖아요. 이 D 값을 비교를 할 수도 있고요. 뭐 K1 값하고 상수 1 값하고 뭐 D0 값이 같으면 출력 뭐 M10 이렇게 할 수도 있어요. 또 다른 방법으로는 equal D0 값하고 D1 값이 같으면 출력 이렇게 하죠. M11 이렇게 할 수도 있어요. 그리고 또 는 D0 값하고 K1 값이 같으면 뭐 이런 식으로도 할 수가 있어요. 상수도 집어넣을 수 있고 이렇게 D를 집어넣을 수도 있고 여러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하나만 할게요. 보기 쉽게 이걸로 할게요. D0 값하고 D1 값이 같으면 출력. 테스트 한번 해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지금 어떻게 되고 있어요? D0 값하고 D1 값이 같습니다.
D0 값하고 D1 값이. 왜냐? 지금 아무것도 안 들어가고 있잖아요. 자, 여기 보시면, 자, 여기 D1 값, D0 값, D0 값 아무것도 없고 D1 값도 아무것도 없잖아요. 그러니까 M12 출력이 되는 거예요. 0 값, 1 값이 같으니까 출력. 그런데 요거를 바꾸게 되면 달라져요. 우리 요거 만들어 놨잖아요. 아까 사칙연산 할 때. 이게 D0고 이게 D1이죠. D0를 1로 바꿔볼게요. 꺼졌죠? 값이 같질 않습니다. 여기 보시면 여기 또 1, 여기 0. 그래서 값이 같지 않아서 출력이 안 나가고 있는 거고, 여기를 다시 1 값으로 이렇게 싹 바꿔보면 값이 또 같아져서 M12 이렇게 램프가 켜졌어요. 이게 이퀄 비교 명령입니다. 그리고 이 값하고 이 값, 이게 크거나 혹은 이게 크거나 할 때는 여기에서 요거 누르시면 돼요. D0 값하고 D1 값이 비교를 했을 때 D1이 더 크면 출력 M11. 반대로 D0 값하고 D1 값이 1 값을 비교를 했을 때 D0가 더 크면 출력. 그런데 이렇게 넣으면 안 되죠. F8 한번 눌러줘야 돼요. M12 출력. 그리고 같거나 혹은 D1이 크거나 D0, D1 이걸 먼저 써야 되네요. 같거나 혹은 D1이 더 크거나 하면 M12 출력. 버튼이 모자라겠는데요. 램프가. D0가 더 크거나 혹은 같거나 했을 때 출력 M13. 터치도 좀 바꿔줄게요. 램프 하나 더 만들어야겠네요. M14까지. 하나 더 바꿔야지. 텍스트. 자, 이렇게 들어갔어요. 그리고 PLC도 써주고. 자, 지금 어떻습니까? 요거하고, 아, 여기 이중 코일이네. 3, 4.
자, 지금 보면은 지금 D0하고 D1 값만 서로 비교를 하고 있잖아요. D0 값, D1 값 값이 같으니까 10 하고 램프 들어왔고, 혹은 D1 값이랑 D0 값이 같거나 혹은 D1 값이 더 클 때 출력 M13, D0 값이 D1 값이랑 비교했을 때 크거나 같을 때 출력. 그래서 램프가 3개가 들어온 거예요. 그럼 이거를 이렇게 바꿔보면, 자, 요거를 숫자 2로 바꿔볼게요. 바꾸니까 자, 값이 달라졌죠? 그리고 다시 이거를 더 크게 했더니 이렇게 또 값이 달라졌어요. 이게 비교적 그렇게 간단하죠? 다시 M0를 눌러서 다 리셋을 시켜주면 초기 상태로 이렇게 돌아오는 겁니다. 이렇게 연산 명령을 사용하시면 돼요. 그리고 한 개 더 알려드릴게요. 마스터 콘트롤 명령어는 뭐 많이 알고 있으면 좋으니까. 자, 이제 버튼 하나 더 만들고 와야겠네요. 버튼 M2 버튼을 하나 더 만들어 줄게요. <clears throat> Alternate로 만들게요. M2. 그리고 M1도 momentary가 아니고 alternate로. M12는 이제 momentary 버튼이 아니고 alternate 버튼이 된 겁니다. 이거 업데이트. 됐죠? 자, M1이 on되면 마스터 콘트롤 알려드리는 거예요. M1이 on되면 MC, 이게 마스터 콘트롤 약자를 따서 MC, 그리고 그 다음에 nesting number가 나옵니다. N0부터 16개 쓸 수 있어요. 그리고 신호가 하나 더 들어와야 돼요. 이거 M100으로 일단 넣어줄게요. 이거 왜 들어오는지 알려드릴게요. 그리고 여기에다가 요 부분에다가 마스터 콘트롤 쓰이면 이제 어떤 이렇게 방을 만들어 주는 거예요.
MCR 마스터 콘트롤 리셋 nesting number N0 이렇게 만들어 줬어요. 그리고 요 밑에도 하나 더 만들어 줄게요. 여기도 M2를 누르면 MC N1 똑같이 nesting number 0번 썼으니까 이제 1번으로 바꿔줘야 됩니다. 그리고 M200 이라고 쓰고 여기를 MCR N1 이렇게 설정을 해줘요. 그 다음에 한번 써줘 보겠습니다. 자, 이 램프 다 켜져 있던 게 꺼졌죠? 램프 켜져 있던 거 꺼졌어요. M2를 탁 누르면 다시 들어옵니다. 자, M2를 눌러서 마스터 컨트롤을 끄면 램프가 다 꺼져요. 자, 이건 지금 run 중 쓰기 모드라서 이게 안 보이는데 run 중 쓰기 해제하고 M200하고 M100을 여기다 왜 써줬는지 보여드릴게요. 자, F3 잠시만요. 오, 이거 왜 이래. 쓰기 모드, 모니터 모드. 이거 신기하네요. 이게 뭐가 지금 온라인 쓰기 실행 예 모드 예. 왜 안 나오지 여기? 신기하네요. 이거 원래 나와야 되는데 원래 여기에 이쪽 세로 모선에 M100이 A 접점으로 하나 이렇게 만들어져요. 여기에 어떻게 만들어지냐면 여기에 이렇게 A 접점이 하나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A 접점이 만들어지고요. 여기에서 이렇게 전달되고 있던 신호들이 끊기기 때문에 마스터 컨트롤이 on이 안 되면, 그래서 여기 안에 있는 이렇게 코일들이 살질 않는 거예요. 마스터 컨트롤이 살지 않으면. 그래서 다시 M1을 딱 누르면 이거는 상관없죠. 이건 뭐 출력 나가는 게 아니니까. 근데 요거 한번 바꿔줘 볼까요? 10. 이건 들어가네요. 여기 요럴 때는 마스터 콘트롤 사용하면 안 돼요. 그냥 보기 쉽게 하라고 이해를 돕기 위해서 제가 이렇게 박스 쳐놓은 건데 이 밑을 예로서 봐야겠네요. 이 밑을. 자, 여기 지금 여기는 살고 있는데 이 출력 코일들은 살지 않고 있잖아요.
M2가 on 돼야만, 마스터 콘트롤 이렇게 살아줘야만 여기에 있는 M200이란 그 A 접점이 살아서 이렇게 요 M2가 붙듯이 여기도 이렇게 붙게 되는 거예요. 아셨죠? 이렇게 마스터 컨트롤은 이렇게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오늘 한 것이 그 마스터 콘트롤 명령어, 그리고 비교연산 명령, 그리고 산술연산 명령 이렇게 세 개를 했네요. 제가 영상을 다시 녹화를 할 건데 그 녹화하는 영상에는 뭐 다른 명령어들 한번 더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자, 나오게 했어요. 아까 막 그림으로 그렸던 거 있잖아요. 여기 보면 이게 런 중 쓰기 모드일 때는 안 나오는데 다시 끄고 모니터링 모드로 다시 바꾸니까 다시 나왔어요. 아까는 왜 안 된 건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들어옵니다. 자, 이거 그러면 한번 또 눌러서 테스트 해봐야죠. 컨트롤 F10. 자, M1을 딱 눌렀을 때 이 M100에 의해서 여기가 이렇게 싹 이렇게 붙게 되는데, 이걸로 보여드리면 안 돼. 이걸로 해야겠네. 이걸로 딱 해서 보면 여기가 세로 모선이 지금 연결이 이렇게 A 접점으로 돼 있잖아요. 그래서 출력이 나갑니다. 근데 지금 값은 3개가 출력이 나가게 돼 있고 M2가 꺼지면 마스터 컨트롤이 꺼지면서 출력이 다 죽어요. 이렇게. 그러니까 어떤 회로를 이렇게 나눠 놓을 때 그 마스터 컨트롤로 묶어 놓은 방 안에 거만 그 출력을 내보내고 싶을 때는 이렇게 마스터 컨트롤로 묶어 놓으면 출력이 나갔다가 안 나갔다가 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참조하시면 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